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출고 영상이고요.
안녕하세요. 네.
지금 이전까지 다 된 상황이고요.
네네.
환경업체에서 차량을 가져갔어요.
환경업체에서.
네네. 원래 저희가 가져올 때 진개 덤프로 가져와서 덤프로 할지 아니면 진개로 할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
네.
진개에서 덤프로 하게 되면 실린더를 쓸 수 있는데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 돈이 들어가죠.
네. 근데 진개로 팔았고요.
네.
저희 유튜브 고객께서 마침 저희 영상을 보고 환경인데 원래는 저 허가용으로 사용을 하려고 했어요.
음. 네.
근데 허가용 차량을 몇 대 보고 왔는데 진짜 차가 아니다. <laughs> 진짜 폐차 직전 차량이라 너무 심해가지고 저희 차를 구매하게 되었고요.
아, 그렇죠.
이거 하면서 뒤에 보면은 압착 진개차, 그 다음에 집게차까지 세 대를 구매를 하려고 한다고 하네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져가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려고 기능적인 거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차량 내용은 2008년식이에요. 아, 2010년식에 제가 실수했습니다. 2008년에 9년 각자 250마력이고요.
네. 네.
신조 차량이에요.
네.
특징으로는 자동 덮개 구변이 돼 있고요.
네.
네, 키로수는 한 30만 정도 탔고, 상방향 블랙박스 되어 있다.
음, 오,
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차 한번 보시자고요.
알겠습니다.
외관은 깨끗하고요.
그렇죠.
네, 보면은 자동 덮개, 다른 차와 틀리게 덮개가 아니고요.
깔끔합니다.
반영구적으로
오, 철판으로
철판입니다. 반영구적입니다.
되어 있습니다.
네, 양쪽 다 잘 되죠.
네.
그 다음에 저희가 PTO를
네.
넣어서 덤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, 덤핑도.
안 되면 안 되지.
그렇죠. 틀려야죠.
그러면은 우리 압착 진개차 집게차 못 파는 거야. <laughs> 네.
<laughs> 맞습니다.
네.
완벽하게 점검 끝내가지고 잘 됩니다.
그리고 제가 나가기 전에 뭐야?
네. 오, 아, 구리스까지.
똥 같다. <laughs> 구리스까지 깔끔하게 다 쳤어요.
그러니까요. 네.
여기 보시면 뒤쪽, 여기 봐봐. 여기 보이시죠?
네.
이런 틈새 나오는데 구리스를 완벽하게 쳤다.
오.
네, 지금 작동한 거 다 지금 확인시켜 드렸고요.
네.
이제 이거 나가서 돈 많이 벌면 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뒷타이어도 저희가 넉넉한 재생으로 갈아드렸습니다. <laughs> 제가 한 게 아니고요. 소비자가 재생으로 하나 갈아달라고 해서 새 걸로는 좀 그렇다고 해서 재생값을 제가 드리고 간 거고요.
네. 아,
이거는 어차피 화용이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쓸까 말까 한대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 최소한의 비용으로 해서 소비자의 입맛에 맞춰서 저희가 세팅을 끝내놨고 오늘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한솔트럭 이용해 주시면 나중에 집게차며 진개차며 다 한 번에 원스톱으로 진행하게끔 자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이게 문제죠.
그렇죠.
이걸 잘해드리면 다 하겠죠.
<laughs>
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